자유당의 3.15 부정선거 이후 학생주도의 부정선거 규탄 시위가 잇따라 일어났으며 민주주의를 원하는 국민들도 분노하기 시작함에 따라 시위는 전국적으로 확산돼 갔다. 드디어 이승만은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중대한 결심을 하게 된다. 한국 근현대사의 큰 별이었던 이승만. 오직 나라와 국민만을 생각했던 그의 정치 인생도 대단원의 막을 내려야만 했다. 3.15 부정선거 규탄에 대한 학생들의 데모는 지방에서부터 차츰 전국적으로 확산되기 시작했으며 부정선거로 인해 미국 언론이나 조야는 실망감으로 등을 돌리기 시작했다.
지금 기억이 3월, 그 당시 선거를 끝내고 15일 날 미국을 가서, 미국 워싱턴의 칼튼 호텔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전부터 사업 혹은 개인적으로 잘 아는 미국 사성정권 두 분을 모셨습니다. 한 분은 제네럴 코타, 또 한 분은 제네럴 캠블. 그 얘기하는 중에 텔레비에 방대한 원조를 미국 정부가 한국에 했는데 과연 그 돈이 어떻게 써졌냐 하면서 그 영도 산후에 그 빈민촌에 그 수백 명이 물통을 늘어놓고 수돗물을 기다리는 그 장면을 내면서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그 미국이 준 돈을 예를 들어서 누가 먹었느냐 아니면 쌍말로 하면 그러한 이 감각을 느낄 정도의 극단의 표현을 해서 저는 이것은 선거 직전이니까 이 박사 지지냐 아니냐의 표현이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하고 얘기를 해서 내가 느낀 한국에서 왔으니까 어떻다는 의미에서 그런 느낀 소감을 얘기했더니 그분들도 네가 얘기했지만 워싱턴 공기도 좀 그전과는 달라졌다.
4월 18일 고려대학교 학생들을 주축으로 수많은 학생들은 국회의사당 앞에서 부정선거에 대한 시위를 펼쳤다.
4월 18일 12시에서 12시 30분에 고대 본관 인천 선생 그 동상이 있었는데 거기에 집합하기로 했습니다. 한 12시에서 12시 30분에 한 2,000여 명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안암동 로타리를 해서 동대문으로 해서 종로로 해서 지금은 국회의사당이 여의도에 있지만 그때는 그 태평로에 있었습니다. 거기까지 경찰의 그 저지선을 뚫고 한 2,000여 명이 거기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외쳤던 요구사항은 대개 이런 겁니다. 그 당시는 국민이 자유당 정권의 불법 부정에 항거하면 경찰이 그 폭력을 가지고 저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 사이에 많은 희생이 따랐거든요. 그래서 그 폭력 경찰이 대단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첫째 우리가 부르짖었던 것이, 요구했던 것이 폭력 경찰들 발굴해서 처벌하라. 이게 이제 우리 정부에 대한 우리 학생들의 요구 조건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마산 사건의 책임자들을 처벌하라. 어차피 발표를 했으니까 처벌하라. 3.15 부정선거 다시 하라. 그리고 자유당 독재 정권이 책임을 지라. 그리고 물러나라. 는 구호. 이것이 그 당시에 종합된 하나의 그 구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게 19일까지 이제 그런 구호를 외치면서 이제 4.19 혁명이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당시 성난 시위대들의 요구사항은 이기붕의 부통령직 사퇴였지 이승만의 하야에 대해서는 요구하지 않고 있던 상황이었다. 한편 고려대 유진오 총장과 이철승 선배의 권유로 시위대들은 세종로 국회 앞을 지나 안암동 부근에서 해산하려 했다.
이 부정선거에 대한 그 최종적인 책임은 누가 져야 되느냐면 당시에 그 이승만 대통령이 져야 합니다. 그러나 그 당시는 자유당 정권이 책임지고 물러나라. 그리고 그 책임자들은 처단하라 라고 하면서도 이승만 박사에 대해서 직접 그 화살을 보내지 않았던 것은 이승만 박사가 그만큼 그 카리스마적 존재였다.
을지로로 가는 시위 학생들을 선도하던 경찰차가 갑자기 을지로 사가에서 종로 사가 쪽으로 방향을 바꾸면서 시위 후 자진해서 귀가 중이던 학생들이 종로 사가와 청계천 사이 천일백화점 부근에서 깡패들에 의해 몽둥이로 무차별 가격당하는 사건이 발생한다. 이는 이정재 휘하 정치 깡패 일당의 소행이었다.
을지로를 통해서 종로 청계천 그 사가, 을지로를 통해서 그 청계천 그 사가 동대문 시장 쪽에 천일극장 앞에 다다랐는데, 그때는 이미 그 해가 져서 어둑어둑해질 때인데, 난데없이 깡패들이 그 온갖 흉기를 가지고 우리 고대 데모대들을 그 습격을 했습니다. 그 당시 그 부상자들이 한 200여 명 됐죠. 그 땅바닥에 쓰러진 학생들도 있고, 피를 흘리면서 그 현장을 그 피한 학생들도 있고, 주인을 잃은 책가방이 그 땅에 좀 뒹굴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리고 그 습격한 그 청년들은 그냥 달아났어요. 그 후일에 알고 보니까 그것이 바로 자유당 정권이 길러내고, 그리고 그 공포 정치를 그 유지해왔던 정치 깡패들. 그러니까 그 고대 데모생 학생들이 그 자유당 정치 깡패들에게 습격을 당해서 엄청난 희생이 발생했다. 그 이제 국민들에게 다 퍼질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국민들의 분노가 어떻게 했습니까?
이 사건이 발생에도 이 자리에서 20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다. 이에 학생들뿐만 아니라 일반 청소년들도 시위에 합세하였고 야당도 학생들을 부추기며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4.19와 3.15 부정선거는 우리 이 박사는 이미 당선되는 걸로 우리가 봤지만, 문제는 그 박마리아하고 이기붕 씨가 병약한데 이기붕 씨를 부통령으로 만들려고 하는 데서부터 병폐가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기붕 씨, 박마리아를 싸고 도는 최인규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이제 충성을 다한다 해가지고 그 사전투표도 오고 학고짝도 바꾸고. 근데 우리는 내가 그 당시 그 학생 총 지휘를 하면서 국회의원 하면서 전국적으로 그 조직을 해가지고 그 3.15 부정선거를 막고 그 투쟁을 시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이 그 김주열 사건을 통해서 4.18 고대 학생이 그 데모하는 것도 우리가 다 조종한 겁니다. 솔직한 얘기로. 그래가지고 의사당 앞에 와서 유진우 선생이 얘기하고 장택상 씨가 얘기하고도 해산이 안 되는 것을 내가 들어서 그네들 해산시키면서 폭력은 하지 말아라.
우리는 치자 피치자가 있어 폭력으로는 안 된다. 국제적으로도 뚜렷이 우리 학생들이 금도를 배기 위해서 평화적인 시위를 해라 해서 연설을 내가 해가지고 그걸 돌려보낸 것이 그때 유지각이래 뭐네 반공청년단들이 그때 그러지만 않았어도 4.19가 그렇게 급격히 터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이승만은 학생들이 사망한 것까지는 모르고 있었다.
오늘 내가 무슨 난중에 앉아있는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날더러 나가라고 하는 것 같아 좋게 내주려고 해. 내가 알려고 하는 것은 무슨 이유인지 무슨 까닭인지 뭔지 알아야 해결할 것이 아닙니다.
예, 모든 사건의 발단이 마산 사건이고 또 그 원인이 부정선거라는 것입니다.
뭐야? 부정선거라니.
이승만, 그는 말을 잇지 못했다. 그리고 국무회의를 끝낸 오전 10시 40분경 그는 이렇게 결론지었다.
여러분이 짐작하지만 정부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 분자는 누구를 막론하고 그냥 두어서는 안 됩니다. 결단을 내야 돼.
3.15 부정선거를 몰랐던 이승만의 비장한 결론이었다. 이어서 그는 다음과 같이 거듭 다짐한다.
피를 흘려서는 안 돼. 부정을 보고서 항거하지 못하는 민족은 죽은 민족이야. 내가 그만두면 돼.
4.19 이후 미국 측은 미국 대사 맥카나기를 통한 이승만과의 1차 면담과 4월 21일 2차 면담을 통해 강경한 메시지를 전했는데, 이는 미국이 학생 편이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표시한 것으로 이를 안 학생들은 큰 힘으로 생각했다. 4월 19일 발포 후 경찰의 힘으론 시위대를 막을 수 없게 되자 급기야 국무위원들은 비상계엄령을 건의한다. 그러나 이승만은 학생이 적이냐며 처음엔 계엄령을 완강히 거부했다. 결국 계엄령은 발포 몇 시간 전으로 소급해서 발령이 됐고 사태는 소강 국면으로 접어들었다. 그리고 4월 23일 계엄령은 해제되었고 비상경계령으로 하달됐다. 그러나 또다시 시위대에 불을 당긴 사건이 발생한다. 당시 학생들은 줄곧 이기붕의 하야를 요구했고 결국 4월 24일 이기붕의 하야 결정이 호외를 통해 국민들에게 전해진다. 그러나 호외에는 하야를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야를 고려하겠다라고 적혀 있었다. 이에 성난 학생 데모대는 이기붕의 집을 파괴하고 4월인데도 온상 수박을 먹는 등 호화 생활을 하였다며 더욱 분노했다. 이기붕은 가족과 함께 군대가 있는 전방으로 피했으나 받아주지 않자 다시 경무대로 피신하기에 이르렀다. 결국 이기붕은 부통령직을 사퇴하기로 결심한다.
4.19 때 이기붕 의장이 모든 공직을 사퇴할 것을 고려한다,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분을 모시고 그분의 의사를 발표하는 것은 전부 제가 원고를 지어서 그분 앞에 읽어드리고 그분의 허락을 맡아서 밖에 발표를 하지, 그분이 실제로 생각을 글로 쓰는 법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저는 고려라는 말 쓴 일은 절대로 없고, 또 그분이 나는 모든 걸 다 떠나서 야인으로 여생을 살다 죽고 싶다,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러한 생각만 신문에다 썼지 고려라는 얘기는 쓰지 않았는데, 그러나 필경 당에서 그렇게 남겨짚어가지고 발표한 게 어느 신문에 발표됐는지.
이러한 자유당의 미온적인 태도에 국민들의 분노가 다시 일기 시작했다. 4월 25일 300여 명의 대학교 교수들이 앞장섬으로써 데모는 또다시 격렬해졌다. 이에 자극받은 일반 군중까지 합세 다시 4.19 때와 같은 혼란이 거듭됐다. 그러나 그때까지도 이승만의 하야에 대한 직접적인 구호는 없었으며 단지 학생들의 피해 보답하라는 간접적인 구호를 외칠 뿐이었다. 계엄령이 해제된 가운데 군인들까지 중립적이며 방관하는 모습으로 변해갔고 군도 군지휘관 회의에서 중립을 지키겠다는 의사를 전했다. 4월 26일 아침이 밝아왔다. 이승만은 밤새 경무대에 있었던 김정렬 국방장관을 불러 오늘은 학생 하나라도 다치면 안 된다며 자신이 하야를 하겠다는 결심을 털어놓는다. 김정렬 국방장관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이어 박찬일 비서관을 불러 하야 성명서를 1, 2, 3, 4항으로 정서토록 지시했다. 실로 스스로 하야를 결심한 최초의 대통령이었다. 그의 지시에 의해 국무실은 라디오 방송을 통해 중대 발표가 있을 것이라는 예고 방송을 내보냈다. 곧이어 메카나기 대사가 도착했고 뒤이어 송요찬 계엄사령관이 김정렬 국방장관에게 올린 보고를 통해 학생들이 면회하고 싶어한다는 말을 전해들은 이승만은 학생 대표를 만나기로 했다.
각하께 드릴 말씀이 있었습니다. 눈에 경련을 일으키면서 잘 왔다고 그러합니다. 일주일 전에 우리 학생들이 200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죽었습니다. 그건 알고 계십니까? 하니까 그냥 아닌 척 하는 거예요. 이거 무슨 얘기냐 이거야.